연희는 엄마랑 마트에서 장을 보고 오는 길이에요. 새로 산 공을 가지고 신나게 장난치다가 그만 공이 화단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연희는 공을 찾으러 화단 쪽으로 갔어요. 그곳에서 새끼 고양이 한 마리를 발견했지요. 처음에는 새끼 고양이가 꼼짝 않고 있어서 죽은 줄 알았어요. 엄마, 여기 새끼 고양이가 있는데 안 움직여요. 죽었나 봐요. 엄마가 연희에게 새끼 고양이 배에 손을 대어보라고 했어요. 배에 손을 대어보니 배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숨을 쉬는 게 느껴졌어요. 숨 쉬는 걸 보니 새끼 고양이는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건 모두 숨을 쉬어요. 연희도 엄마도 후아 후아 가슴 속의 허파로 숨을 쉬어요. 강아지도 숨 쉬고 고양이도 숨 쉬고 나뭇가지 위에 앉은 비둘기도 숨을 쉬어요. 나무는 나뭇잎으로 숨을 쉬어요. 엄마, 이 새끼 고양이는 엄마가 없나 봐요. 우리가 키워요. 그래, 여기 두면 죽을지도 모르니 일단 데리고 가자. 연희는 새끼 고양이를 집으로 데려왔어요. 연희는 새끼 고양이에게 모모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분유를 타서 주사기로 먹여주었어요. 모모는 어미젖을 빨듯이 맛있게 분유를 쪽쪽 먹었어요. 살아있는 건 모두 먹이를 먹어요. 연희도 날마다 밥을 먹어요. 동생 준이도 우유를 먹어요. 식물은 스스로 먹이를 만들어요. 살아있는 건 모두 먹이를 먹어서 필요한 에너지를 얻으니까요. 한 달쯤 지나자 새끼 고양이 모모는 완전히 기운을 차렸어요. 소파나 책상 위로 뛰어오르고 방 안에서도 뒹굴며 놀아요. 혼자서 제 꼬리를 쫓아 맴맴 돌기도 해요. 연희도 준이도 모모를 따라 몸을 쫙 뻗어 기지개를 켜고 마루에서 뒹굴어요. 살아있는 건 모두 움직여요.
식물은 아주 천천히 움직여서 움직인다는 걸 알아차리지 못해요. 그렇지만 잘 보면 잎이 햇빛이 잘 드는 쪽으로 움직이지요. 오늘은 연희와 준이가 모모를 데리고 밖으로 나갔어요. 처음에는 겁먹은 듯 하던 모모가 조금 지나니까 화단에 숨기도 하고 참새를 쫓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커다란 고양이와 마주쳤어요. 모모는 무서운지 몸을 움츠리고 털을 곤두세웠어요. 다행히 커다란 고양이가 그냥 지나쳐서 싸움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연희도 커다란 개를 만나면 얼굴이 빨개지고 가슴이 두근거려요. 준이는 금방 울음을 터뜨리지요. 이건 모두 무서워서 보이는 반응이에요. 살아있는 건 모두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에 반응을 해요. 나들이를 다녀와서 피곤한지 모모가 낮잠을 자요. 모모는 따뜻한 곳에서 낮잠 자는 걸 좋아해요. 연희도 준이도 모모 곁에서 잠이 들었어요. 사람도 동물도 잠을 자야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사람이나 동물과는 다르지만 식물도 잠을 자요. 씨앗이나 겨울눈이 싹을 틔우지 않고 있는 걸 잠잔다고 해요. 모모가 연인의 집에 온 지 어느새 일 년이 지났어요. 이제 모모는 더 이상 새끼 고양이가 아니에요. 고양이는 일 년쯤 자라면 어른 고양이가 되지요. 연희도 준이도 쑥쑥 자라서 언젠가는 어른이 될 거예요. 살아있는 건 모두 자라서 어른이 돼요. 어른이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다를 뿐이지요. 완전히 다 자라는데 며칠이 걸리는 것도 있고 몇십 년이나 걸리는 것도 있어요. 따뜻한 봄이 찾아왔어요. 어디서 나타났는지 수고양이가 연인의 집 주변을 맴돌아요. 커다란 울음소리를 내면서 모모를 쫓아다녀요. 모모도 수고양이를 따라서 함께 다녀요. 요즘 모모는 밖에 나가면 한참이 지나야 집에 들어오지요. 모모는 요새 잘 움직이지 않아요. 배가 많이 불렀거든요. 엄마는 연희에게 모모의 새끼들이 태어날 거라고 했어요. 모모가 엄마가 되는 거예요.
연희도 준이도 모모가 새끼를 몇 마리나 낳을지 궁금했어요. 살아있는 건 모두 자손을 퍼뜨려요. 연희가 유치원에 다녀오니 모모가 새끼를 네 마리나 낳았어요. 연희는 뛸 듯이 기뻤어요. 눈도 뜨지 않은 새끼 고양이들이 모모의 젖을 빨고 있어요. 새끼 고양이들은 모모 뱃속에 있다가 새끼로 태어났어요. 연희도 준이도 엄마 뱃속에 있다가 아기로 태어났어요. 모모는 새끼 고양이를 정성껏 보살폈어요. 혀로 핥아주고 젖을 먹이고 곁에서 지켜주었지요. 쫑긋한 두 귀, 줄무늬 털, 날카로운 발톱, 수염까지 새끼 고양이들은 엄마 고양이 모모를 똑 닮았어요. 연희는 아빠를 닮았고 준이는 엄마를 똑 닮았어요. 모모가 어항에 아빠를 넣어 휘젓고 있어요. 깜짝 놀란 연희가 어항을 들여다보았어요. 금붕어 한 마리가 물 위에 둥둥 떠 있었어요. 어제까지 신나게 헤엄치던 금붕어였는데 그만 죽어버렸어요. 연희는 갑자기 슬퍼졌어요. 살아있는 건 언젠가 모두 죽어요. 동물도 죽고 식물도 죽고 사람도 죽어요. 연희는 금붕어를 화단 한 구석에 묻었어요. 오랜 시간이 지나면 금붕어는 썩어서 흙이 될 거예요. 금붕어가 거름이 된 자리에 언젠가 새싹이 돋아나겠지요. 생명이 죽은 자리에서 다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거예요. 새끼 고양이들이 무럭무럭 자랐어요. 연희도 준이도 훌쩍 자랐어요. 화단의 나무도 키가 자라고 잎이 무성해졌어요. 살아있는 건 모두 열심히 먹고 무럭무럭 자라서 짝을 짓고 자손을 퍼뜨려요. 또 언젠가 때가 되면 죽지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모모가 새끼 고양이를 낳았듯이 생명은 자손을 통해 다시 태어나면서 끝없이 이어진답니다.